어, 겨울이죠? <laughs> 지금 제 뒤에 보이는 우리 예배당 벽에 있던 그 담장이의 이파리가 하나도 남지 않고 다 떨어졌습니다. 그리고 찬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. 겨울이 되면 겨울 준비를 합니다. 에, 우리 교회도 다음 주에는 이제 김장을 할 텐데 겨울 나기를 위한 저장이지요. 여러분, 아주 중요한 두 가지 오래된 저장법이 있습니다. 그 하나가 염장입니다. 염장. 김장도 그 소금이 들어가면서 오랫동안 보존이 될 수 있도록 하는 염장 중에 하나고, 이 아시아 쪽에서 많이 염장 음식들이 있습니다. 또 하나가 훈제를 하는 훈연법이 있습니다. 이것은 유럽 쪽, 특히 추운 북유럽 쪽에서 많이 하고 있는 방법입니다. 하나는 연기, 하나는 소금이지요. 인류가 어떻게 하면 오랫동안 저장하고 먹을까를 생각하다가 이 중요한 저장법을 발견을 한 것입니다. 그러나 이것 때문에 생기는 부작용이 있지요. 훈연법에는 연기가 불완전 연소할 때 나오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 속에 벤조피렌 같은 발암물질이 나오는 거예요. 그건 몰랐던 거지요. 벤조피렌은 담배를 필 때 나오는 발암물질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사람들에게 암이 걸릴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고, 염장법은 소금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나트륨 섭취를 많이 해서 고혈압 이런 병들에 걸릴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긴 거지요. 냉동 기술이 발달되고 나니까 더 많이 싸두고 더 오래 보존할 수 있게 되었지만, 인간들이 편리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생기는 기후 환경의 변화 등이 결국 인류를 위협하게 된 것입니다. 결국 저장법이 우리들에게는 굉장히 편리하게 해줬지만 부작용을 가져왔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. 이런 저장법이 인간들에게 시도가 되기 이전에는 사람들은 저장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사냥을 해도요, 그날치 그냥 먹고 말았어요. 너무 많이 잡혔으면 옆 사람하고 나눠주면서 그날 다 소화를 해버리고 말았습니다. 저장법이 인간에게 도입이 되면서 오래 싸두고 먹자는 생각 때문에 그래서 나누지 않아도 되는 게 됐지요. 그 결과로 이런저런 부작용이 오지 않습니까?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는 저장하지 말아라, 남겨두지 말아라, 세상을 창조하면서 그랬는지 몰라요. 오늘 먹을 걸로 만족하고, 이것이 진정한 사람답게 사는 길이 아니었을까요? 그 정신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너무 내 것 많이 쌓기보다는 그저 적당하게 내 손에 들어온 것 좀 나누면서 먹고 사는 게 부작용 없는 저장을 하게 되는 것이 아닐까요? 염장이나 훈연법보다는 사랑 나눔이 하나님 나라에 저장을 하게 해서 가장 안전한 저장법일 것입니다. 겨울이 이제 점점점 다가오는 이때에 우리가 저장에 대해서 좀 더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.
그동안 해조아를 쭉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눴는데 시즌 원 여기서 오늘 좀 접을까 합니다. 나중에 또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동안 사랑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.